첫 번째는 목소리 내기예요. 정말 동료를 존중하고 배려한다면 자기 목소리를 낼 줄 알아야 합니다. 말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에요. 필요한 순간에 내 입장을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함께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결정하고 선택해야 할 때 매번 저는 둘 다 좋아요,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 동료는 그 부담과 책임을 짊어지게 되죠. 나는 진짜 괜찮아서 괜찮다고 하는 건데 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어요. 만약 정말 괜찮다고 생각한다면 그냥 괜찮다라고만 하지 말고 뭐가 어떻게 괜찮은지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. 전 그 부분은 참 좋은데 이 부분은 이렇게 해보면 좋겠어요. 전반적으로 다 좋고 어, 특히 이 부분에 어떤 특징이 명확해서 좋습니다. 하고 자신의 의견을 한두 마디 좀 더 덧붙이는 거죠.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건 물론이고 더 나은 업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